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칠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이십삼 분 현재 귀넷플레이스몰 인근에서 집결한 항의 시위대가 보그스로드 방향으로 출발했습니다. 케이티엔에서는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 시위 현장을 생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경찰 폭력의 피해를 받은 시민들, 시민운동가들, 주최 측이 발언자로 나와 연설을 진행했습니다. 시위대는 연설이 끝난 뒤 일 마일 행진 후 반환하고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와 집회를 계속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Make it today. Her name Felicia Thomas. She's been going across the country speaking to
여기는 귀넷 플레이스몰 시위 현장입니다. 시위대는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집회에서 실제 경찰 폭력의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나 시민운동가들과 주최 측이 발언자로 나와 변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위대는 집회 종료 이후 약 일 마일 행진 후 반환하고 다시 시작 지점으로 돌아와 다시 집회를 진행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위에 참여한 한인 둘이 흑인들이 인종차별에 대항하며 시작한 인권운동들에 동양인들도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말하며 실질적인 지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시위가 진행됨에 따라 내용 종합해서 계속 보고드리겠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네, 시위대는 한 목소리로 구호를 외치는가 하면 자신의 마음속 울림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중에서도 방금 연설을 진행하신 구십이 세 박상구 어르신께서는 시위대 앞에서 사랑이 이기는 길이라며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 박상구 어르신께서는 천구백구십이 년도 흑인 폭동 사건 당시 본인과 아내분도 큰 고초를 겪으셨던 분인데요. 이번 시위가 폭동으로 이어지지 않고 사랑으로 큰 힘을 발휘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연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슬픈 환경을 제가 보고 정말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슬픈 일을 당하면은 어떡하겠어요? 여러분, 감정은 감정으로서 다스리지 마시고 사랑으로 다스려 주세요. 나는 구십이 년도에 결국 폭동에 지금은 그때 당시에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감정으로서 다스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평화롭게 평화롭게 이거를 갖다가 사랑으로 해주세요. 그것이 우리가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이기는 길은 감정으로 다스리는 게 아니고 이거를 사랑으로 다스리는 게 그것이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귀넷 플레이스몰 인근에서 집결해 지역 정치인의 연설, 시민들의 연설이 이어졌던 시위대 행렬이 보그스로드 방향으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인파가 운집해 있는 상황입니다. 귀넷 플레이스 몰에서 행진을 시작한 뒤 커머스 애비뉴에서 다시 한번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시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시위대는 Black Lives Matter, 평화가 없으면 정의는 없다 등의 구호를 외치면서 행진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시위대 간에 최대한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한 백인 시위 참가자는 흑인들이 존중받아야 모두가 존중받을 수 있게 된다면서 구조적 인종차별에 대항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흑인 참가자들은 자신들이 평등해지기 위해서 시위를 하고 있으며 자신들의 목소리를 전하기 위해 평화롭게 시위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위대는 보거스로드까지 걸어간 다음 반환을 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위 내용 종합되는 대로 계속 보고드리겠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네, 현재 새틀라이트 블러버드는 오후 세 시까지 차량 통제된 상태입니다. 업데이트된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